이게 맞이하는 게 이게 거실이에요. 이 집 같은 경우가 상당히 그 거실하고 주방이 크게 잘 빠졌어요. 지인분들이 많이 오셔도 널따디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깨끗하잖아요. 어, 뭐 얼룩진 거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는 아주 최상입니다. 주방 구조가 아주 이게 상부장이 없잖아요. 이 집 특징이 상부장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이 하부장, 하부장 공간을 상당히 넓게 뺐어요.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부장에다 다 뒀어. 요 앞이 바로 지방도입니다. 아, 지방도에서 바로 들어와요. 그리고 도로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운전 못해 이러신 분들도 전혀 불편함이 없으리라 봅니다. 요게 정원입니다. 정원. 땅이 백십삼 평이에요. 어, 백십삼 평이다 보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쭉쭉 한번 둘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단지는 그냥 전망이죠. 원래 그 용천리는 그 산세 전망, 아, 산세 전망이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봅니다. 그 올라온 김에 정원, 정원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정원도 요 정도 사이즈면 관리하기도 좋아요. 저기는 이제 바베큐 해먹 수 있게끔 위에 덮개 다 씌워놨고, 아, 근데 워낙 그 데크를 넓게 뺐어요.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아, 저 수전 탐나네. <laughs> 아, 집 관리 상태 최상이죠. 매수하시는 분은 그냥 이사만 오시면 되리라 봅니다. 오늘의 이 집의 매매가는 급매입니다. 급매 사억 삼천입니다. 사억 삼천.